저 탈론 알아요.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 이게 낚시거든. 난 hustle 위에 hustle. 다 상대방 궁각 보이면 박을 거예요. 다이브여도. 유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넥톤 상대고요. 레넥톤 상대로는 뼈방패를 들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상대팀에 탈론이 있고 탈론이 독사 갈 수도 있고 우리 팀에 쉴드 강력한 아이번이 있죠. 그래서 상대가 독사를 갈 것 같아서 종말 트리를 안 탑니다. 레넥톤이 직공 점화를 들고 와가지고 초반에 어쨌든 점화니까 우리가 어떻게든 솔킬을 안 주면은 그 뒤로 계속 스노우볼이 굴러요. 알아서. 아, 나 늙었나봐. 더블유 반응이 안 돼 요즘에. <laughs> 자, 여기서 나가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딱. 아! 아! 도망가 도망가. 아, 나 이게 적응이 안 됐어 사실. <laughs> 나 원래 여기 가서 봤거든. 근데 요즘에 이거 맨날 하는데 끝나면 하는데 근데 레넥이 더 말아서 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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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왜 이래 오늘. 잠을 안 자서 그래. 아, 이거는 다 먹지. 평타 한 대 미리 쳐. 레넥톤이 내려간 타이밍에 이 라인을 밀어주는 센스. 아! 형님 살려줘요. 공복기 할 거예요. 야, 대사가 너무 커. 대사 소리 줄여야겠다. 레네가 너 안 빼면 죽어. 어떡해? 아, 바로 이렇게 말이지요. 아위. 방금 혹시 디테일을 보셨나요? 레넥톤한테 E를 안 맞아줌으로써 이 단 점프를 못하게 했어. 음, 포탑골드 야미. 레넥톤 상대로는 태블방을 먼저 갈 거예요. 우리가 월식 먼저 올려도 레넥톤이 지금 직공 점화에다가 모랑트리를 타기 때문에 원콘 나서 죽을 확률도 높고, 월식을 먼저 간다 하더라도 레넥톤이 혼자 치고 빠지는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맞을 거 맞아주고 이런 식으로 받아치는 딜교를 계속 해줄 거기 때문에 일 코어는 태블방 갑니다.
야, 이거라도 집 걸어도 먹어.
또한 우리 이제 아이번 정글 때문에 우리가 방어력 높은 상태면 아이번 쉴드 받으면서 시너지도 나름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들아, 나 안 쳐다본다. 이겨라. 지지 마라.
더블 킬.
오케이, 더블 킬이면 충분해. 내가 내가 커버 쳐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아, 그만! 아, 난 몰라. 이거 지금은 제가 좀 유리해 보이죠? 레넥톤 모랑 뜨면은 그냥 어? 모랑 꼬라박으면 져. 음, 보타골드 야미. 자, 이거는 텔궁으로 한번 미포를 끊어주자. 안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
가자, 내가 구전쟁이다. 이게 바로 사이온 에이지. 음, 보타골드 야미. 나 내가 먹을까 말까 고민 많이 했거든? 근데 그냥 줬어. 음, 보타골드 야미. 저 바루스는 나만 불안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다. 오, 훌륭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크샨이 top 커버 가면서 레넥톤 잡았고 top 미니까 제가 미드 라인 두 라인 먹습니다. 모랑이네요. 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당했습니다.
아, 왜 자꾸 썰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저 모랑 데미지 진짜 말도 안 돼. 아예 요번에 모랑 있어서 나 죽, 죽을 것 같은데. 어, 안 하네? 그럼 뭐. 아, 이거 레넥톤 전령 친다. 레넥톤 전령밖에 없어. 근데 일단 미드 쪽으로 뛸게요. 상황 종료되면, 아, 그치. 아. top 버려. 오케이, 됐다. 다시 top 가자. 저걸 이제 어디 풀까? 점마가. 미드, 어, 미드에 풀겠다? 이러면은 미드 오다가 bottom으로 꺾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모랑 생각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이거 미드도 그냥 혼자 두면 좀 힘들 것 같은데. 저 탈론 알아요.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 이게 낚시거든. 난 hustle 위에 hustle. 타짜를 잡는 타짜. 레오나 죽기 직전에 딱 유체화 켜줘가지고 유체화 버프 끝까지 활용.
제압되었습니다.
유체화 있으니까 미포까지 딱 노려주고. 여기서 끝난다? 아니지 아니지. 그거는 하수. 레넥톤을 노리러 갑니다. 이 녀석 강화 기한을 너무 강하게 믿고 있었다고. 이게 바로 라인 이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란두인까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란두인이나 얼심인데 란두인을 갑시다.
포탑을
아닌 거 알아요. 제 구독자는 아이번을 하지 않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무야! 왜 안 들어왔어? 야, 근데 아이번이 슈레 가고 이속 주니까 개빠르다. 월, 저거 그 힐템 말고 그 뭔 말하는지 알지? 월석 재생기 그래. 앞에서 씨씨 빼주고 딱 Q콜 돌리다가 Q콜 돌면은 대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레오나 죽었고 아리 bottom이라서 상대방 궁각 보이면 박을 거예요. 다이브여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데미지 봐. 대쉬 대쉬 대쉬. 대쉬기 있는 사이온. 가슴이 웅장하다 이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줄줄이 소세지인데 레넥톤까지 한번 노려봐? 여기서 포인트, 모랑을 안 맞아야 됩니다.
생신입니다.
<laughs> 전두, 전두 형님 어서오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뒤에서 뭐 봐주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우리 아크샨 멀긴 한데 제가 세니까 궁 씁니다.
전장의 지배자.
가자, 막을 순 없을 거다.
전장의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얘들아, 한 라인만 밀고 갈게. 좀만 기다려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자, 내가
고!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게 없다! 이게 바로 사이온 에이지.
소환사의 게임.
이게 아이번이 슈레를 잘 갔어. 월석보다 슈레를 잘 갔어. 그래서 나 이속 채워줘가지고 못 잡을 거 막 잡고 그랬어요. 보면은. 아까 bottom 레넥톤 강화기한 하는 거 있지. 그것도 딜량은 일 등. 받은 피해량 일 등.
피해 감소량 일 등.
천백 딜에 이천 딜에다가 이천칠백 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